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진행의 김혜정입니다. KBS 원주방송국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우리 생활과 밀접한 다양한 분야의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유민 공인노무사 모시고 노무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로 직장 내 권고사직이라든가 해고라든가 많이 좀 늘어나는 상황이죠. 오늘은 해직 그리고 권고사직 어떤 개념인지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 밖에도 직장에서의 부당대우라든가 휴업수당, 또 연차휴가라든가 야근수당, 또 휴일 근무에 따른 휴일수당, 퇴직금 산정이라든가 또 산재보험 등 근로와 관련해서 부당한 문제 전화주시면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번호 알려드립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또는 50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문자 샵 8950으로 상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유민 공인노무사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코로나19는 지금 계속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진행형이죠.
진행형입니다. <laughs>
어떻습니까? 이에 따른 자영업자들은 계속 곡소리가 나는 상황인데,
좀 한계점에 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네.
근데 뭐 이제 좀 많이 익숙해져서, 어, 그 인사적인 부분들, 그 노무적인 부분들에서의 어떤 조치라, 뭐 휴업이 됐던 아니면 해직이나 뭐 이런 휴직 조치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사실 기존에 이미 다 진행이 된 것 같고요.
네. 네.
이제는 그나마 코로나19 상황에서 그 영업을 하거나 <laughs> 사업을 운영하는 데 좀 익숙해졌다고 해야 될까요?
예.
그런 업체들도 있고 아니면 또 최근에 워낙 이제 많이 1,000명대 넘어가고 2,000명대까지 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또 이제 두 번째 위기적 상황들, 네, 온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고비인 것 같죠. 예. 이로 인한 권고사직을 당한다거나 해고를 당하거나 이로 인해서 좀 이의 제기하거나 찾아오신 상담하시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벌써 뭐 코로나가 지금 1년 반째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네.
좀 인사적인 조치들은 그 이전에 다 취해진 것 같아요. 최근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우리가 이 시간에는 해고, 권고사직 요거에 대해서 좀 개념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고가 이제 코로나19 한창 시작되면서 해고되는 근로자들이 참 많았었죠.
그렇죠.
예. 회사에서 해고하면 일방적으로 그냥 당해야 되는 건지.
<laughs> 아, 아니죠. 그거는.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코로나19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사업장에서 그 노동분쟁의 유형 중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라는 걸 이제 다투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개념인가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사용자 입장에서는 권고사직이라고 생각하고 근로자 입장에서는 해고라고 생각해서 이게 권고사직인지 아니면 해고를 한 건지 불분명해서 이제 다퉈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음.
근데 이게 권고사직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법적 용어는 아니거든요.
네.
그 인사상으로 쓰는 용어들이긴 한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용자가 근로자한테 퇴직을 권고하고 뭐 어떠어떠한 사정이 있으니 그 회사를 좀 그만둬주면 어떻겠냐라고 하는 퇴직을 권고하고 근로자가 이를 받아들이면 두 양 당사자가 근로관계를 끝내는데 합의 해지를 한 거잖아요.
음. 네. 음. 네.
합의가 된 거니까.
그럼 그거는 권고사직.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반대로 이제 해고라고 하는 건 법적 용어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근로자 의사와 관계없이 사용자가 일방적으로 근로관계를 끝내겠다라고 하는 통보를 하는 거예요.
음.
처분을 하는 거란 말입니다.
음. 음.
그래서 일방적인 처분이다 보니까 이 근로기준법이라든가 노동관계법에서는 이 해고와 관련한 여러 가지 제한들을 많이 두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정당한 사유가 있어야 한다던가 아니면 반드시 사전에 서면으로 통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절차적인 제한을 두고 있기도 하고 또 그 업무상 부상, 이제 산재를 당해서 쉬고 있는 기간 내지는 산전휴가
네. 음. 네. 음.
뭐 이런 것 때문에 휴업을 하고 있는 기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 기간과 그 해당 이제 뭐 산재 기간이라든가 산전후 휴가 기간이 끝나고 그 나중 30일까지는 아예 해고를 절대 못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출산 휴가, 휴가 중에는요?
예.
음.
이때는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는 그 업무상 부상 때문에 그 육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쉬어야, 그러니까 평온하게 쉴 수 있어야 되는데
음, 음, 음. 네.
특정한 사유 때문에 갑자기 해고까지 당하게 되면 그것은 좀 문제다.
음. 음.
출산 전후 휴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취지로 아예 절대 금지 기간이에요. 그 기간은.
아, 그 기간에는.
예.
네. 근데 이제 사용자하고 근로자하고 이제 협의가 됐을 경우에는 권고사직이 법적 용어는 아니지만, 네, 가능하지만 해고라는 게 요 기준이 굉장히 좀 애매할 것 같은데, 그럼 사용자는 근로자를 언제든지 해고할 수 있는 겁니까?
네.
아니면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정당한 이유.
아니죠. 아, 당연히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죠.
그렇다면 그 정당한 이유라는 게, 그게 이제 정당한 이유도 근로자가 받아들이느냐, 아니면 또, 예, 부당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테고요.
예.
그게 참, 예, 기준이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게 근로기준법에는 딱 한 문장으로만 돼 있어요.
네. 음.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 휴직, 정직, 전직, 감봉, 그 밖에 징벌을 하지 못한다. 이게 딱 한 문장,
음. 아, 해고뿐만이 아니라.
예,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한 문장이에요.
네. 네. 네.
그럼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떤 게 정당하냐라고 하는 건 가치 판단의 기준입니다.
<laughs> 네. 같이 판다.
그러니까 동일한 케이스라고 하더라도 다양한 어떤 그 다른 결론이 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예를 들자면 어떤 회사에서 특정 근로자가 100만 원의 횡령을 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어떤 근로자는 10,000원의 횡령을 했어요.
음.
근데 오히려 100만 원을 횡령한 사람은 에 대한 해고는 부당하다고 나오고 10,000원을 해고한 사람에 대한 해고는 정당하다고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네. 정당하다. 왜, 네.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유명한 사건이긴 하죠. 버스 기사가 천몇백 원 그 운송 수임료 그거를 착복했던 케이스가 있는데 어쨌든 착복이냐 아니냐에 대한 논란이 있긴 했었습니다만은 어쨌든 천몇백 원에 불과한 거를 착복했을 때 해고가 정당하다고 봤거든요.
음. 네. 음. 네.
왜냐하면 버스 기사는
어. 네.
회사로부터 그 운송수입금에 대한 사무관리, 그러니까 정당하게 자기가 그 받아서 회사 쪽에 전달을 해야 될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 수입원이 운송수입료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착복을 했다는 건 그 금액의 다소를 떠나서 근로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중대한 어떤 이 파탄 사유가 났다라고 보는 겁니다.
음. 위임 받은 거죠. 네. 음. 네. 음. 아. 음. 이 신뢰 문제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뭐 재무 쪽을 담당하는 사람이 뭐 몇십 년 동안 아주 근속을 정말 잘했어요.
네. 음.
그리고 뭐 그런 상황에서 여러 가지 어떤 플러스 요인들이 있는 사람이 뭐 100만 원 정도의 횡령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의 어떤 회사의 어떤 기여도라든가 등등등 비춰봤을 때 어떻게 보면 뭐 이것들을 좀 무마할 수 있다라고 봐서 했던 케이스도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case by case라서 그 정당한 이유가 무엇이냐, 어떻게 판단할 거냐는 딱 뭐 단일한 기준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음.
예.
음. 근데 일단 근로자가 어떤 경우에든 잘못을 하였고 횡령을 했다면 이건 부당한 거고 잘못한 거니까 해고를 하게 되면 이의 제기는 못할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예, 그거는. 예.
정당한 해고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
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네.
<laughs>
그렇다면 그 근로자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정당한 이유, 정당하지 않은 이유, 그런 걸로 분쟁이 되는 사유는 어떤 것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그렇죠. 뭐 워낙 너무 다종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음, 음. 네.
오늘 제가 주되게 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우리가 아까 모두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권고사직과 해고냐 권고사직이냐 이거 가지고 굉장히 많이 다툼이 발생을 해요.
네. 해고. 네.
만약에 그 사직원이라는 걸 받아놨어요.
네.
사직을 권고하고 근로자가 받아들여서 근로자가 사직원을 썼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게 권고사직일 확률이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직원이 존재하고 사직원의 내용 자체가 뭐 회사가 본인의 사직을 권고해서 본인이 사직한다. 아니면 일신상의 사직으로 뭐 사유로 사직한다라고 있다고 하면 다툴 여지가 없겠죠.
그렇죠.
그런데 사직원이 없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회사가 근로자한테 이만저만한 사유로 그 사직을 권고했는데 근로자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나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알았어요, 저 안 나옵니다라고 하고 나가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상담 전화 먼저 받고 예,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아, 예.
764국에 6336번 전화 주셨습니다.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안녕하세요. 뭐, 궁금한 게 좀 있어서요.
네.
저희가 최근에 그 직원을 채용해서 근무를 시키다가, 이 사람이 이제 문제가 좀 있어서 수습 기간이 끝나고 이제 해고를 했는데, 그 직원이 해고 수당을 좀 달라고 합니다.
네.
그, 네, 분명 그 입사 당시에는 저희 회사는 3개월간 수습 기간을 정해놓고, 그 기간 동안 평가를 한 후에 그 정식 채용 여부를 결정한다고 했고, 또 평가가 좋지 못한 경우에는 그 본 채용을 이제 거절한다고 말했거든요.
네. 음. 네.
그리고 또 제가 알기로는 수습기간 중에 해고하는 경우는 해고 수당을 지급하지 않아도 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 직원은 3개월간 일을 했으니 해고 수당을 줘야 한다고 말하는 건데 혹시 저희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네네네. 그 수습 기간이 3개월이라고 하셨죠.
네, 딱 3개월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근로자, 문제가 되고 있는 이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3개월의 수습 기간을 다 채웠나요?
네, 딱 3개월을 다 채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1월 1일 날 입사를 했으면 3월 31일까지 근무를 했다는 거죠?
네, 딱 채웠어요, 3개월을.
아, 이게 조금 저희 그 노무 쪽, 노동 법률 쪽에서도 굉장히 좀 논쟁이 많은 사안이긴 한데 3개월을 정확하게 딱 채우고 지금 수기한이 끝나서 해고를 시키신 거라면 이거 해고 수당을 지급하셔야 될 겁니다.
네. 어, 예,
왜냐하면 그 법이 최근에 이제 해고해고 관련한 법이 바뀌었는데요. 지금 대충은 아시는 것 같은데 원칙적으로 이제 사용자가 근로자를 해고하려면 그 한 달 전에 미리 예고를 하거나 아니면 즉시 예고할 하려면 그 한 달치 30일분의 통사임금을 주고 해고예고 수당이라고 하죠.
네.
그걸 주고 내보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해고예고에 적용제하는 케이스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뭐 일용직으로서 3개월, 뭐 수습기간 관련한 부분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이 많았었는데 그 법이 바뀌면서 그 해고예고의 적용 제외 사유로 근로자가 계속 근로한 기간이 3개월 미만인 경우라고 바뀌었어요, 법이.
네.
근데 죄송한 얘기지만 이 법이 그 입법 과정에서 논의되는 거하고 다르게 입법이 된 법이 약간 좀 문제가 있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냐면 예전에는 수습기간 중에 해고를 수습기간에 3개월 수습기간 중에 끝나고 해고했으면 해고예고 적용 제외인데요.
네.
법이 근로자가 계속 근로한 기간이 3개월 미만인 경우로 바뀌었어요. 즉
아,
지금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3개월, 딱 3개월까지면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미만. 네.
그러면 3개월을 못 채웠다면 해고수당은 안 줘도 되는데 3개월,
즉 1월 1일부터 예를 들어서 1월 1일부터 수습기간 한 게
네.
네.
3월 30일까지 근무하고 그 해고를 하셨으면 본채용 거절을 하셨으면 해고 예고라든가 해고 예고 수당을 지급하실 필요가 없는데요.
네.
3월 31일까지 한 거잖아요. 3개월을 채워버린 게 아닙니까? 그럼 3개월 미만이 되는 게 아닌 거예요.
네.
아, 이상이 되는 거죠.
네.
아,
아, 그 차이군요.
그래서 해고예고 수당을 지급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사실은 애초에 입법, 이 개정법을 논의할 때는 3개월을 다 채워도 하는 걸로 얘기가 되다가 입법되는 그 법문에 미만으로 좀 수정돼서 들어갔어요.
네.
그래서 이것 관련해서 좀 굉장히 좀 재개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논의가 굉장히 많긴 한데
근데 사전에 이제 3개월 인턴 하고 나서 수습하고 나서 근무 성적에 따라서 해고할 수도 있다라고 분명히 사전 예고했는데 그래도 아, 정당성.
해고의 정당성 여부와 관계없이 지금 이건 이분은 해고가 정당하냐 아니냐를 다투는 게 아니라 해고예고 수당을 지급해 달라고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러면 해고예고 수당 지급 대상은 된다는 거예요.
아, 네.
예. 그래서 알고 계셨던 내용하고 약간 틀리게 현행 법상으로는 지금 이분 케이스는 3개월을 딱 채우셨기 때문에 해고예고 수당을 지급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향후에는 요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습 제도를 두고 있는 경우들이 수습 끝나고 본채용 여부를 결정하셔갖고 이제 거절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또 조금 제도를 바꾸셔야 돼요. 3개월 딱 채우지 않게 수습기간 조금 <laughs> 2개월로 하시던가 아니면 2달 반으로 하시던가 이렇게 좀
기간을 3개월보다 적게. 네. 네.
근데 보통 2달, 3달 하지, <laughs> 뭐 2달 반, 뭐 하루 남겨놓고 해고하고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부 사업장들 같은 경우는 이것 때문에 분쟁이 있었던 사업장들은 아예 2개월로 당기는 경우들이 조금 있습니다.
네. 수습 기간에.
예.
네. 그럼 앞으로 좀 직장에서 많은, 보통 우리가 수습하면 3개월 정도로 알고 있는데, 이 수습 기간이 3개월이 아닌 2개월로 또 조정될 수도 있겠군요.
네, 그렇죠. 예. 예.
이런 해고수당 관련해서.
예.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아, 아닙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이유민 공인노무사 모시고 노무 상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고 수당이라든가 또 해고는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또 뭐 퇴직금 산정이라든가 산재보험 뭐 여러 가지 관련해서 근로자와 사용주 간의 갈등 한 일들이 참 많으리라 생각이 되는데, 이런 문제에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의 상담 받을 수 있겠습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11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KBS 원주방송국에서 진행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를 듣고 계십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실생활에 필요한 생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전화 주실 곳은 764-6335번, 764-6336번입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전문가와 바로 상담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정보와 생활정보를 전문가가 직접 상담해드리는 라디오에 물어보세요는 매일 11시 5분부터 40분까지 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이 방송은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에 물어보세요. 오늘은 이유민 공인노무사 모시고 노무상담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직장에서 불합리하다거나 또 부당한 문제라고 생각되시는 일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하실 상담 전화 764국에 6335번, 764국에 6336번 두 대의 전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사직과 해고, 아직도 이 개념 정리가 <laughs> 네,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근로자가 받아들이느냐 안 들이느냐의 이제 차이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네.
사용자는 사직을 권고했고 근로자는 오케이 하고 나갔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중에 근로자가 나는 해고를 당한 거다.
네. 이의 제기를.
예.
네, 네.
이렇게 부당해고제 신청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러면 이제 이 근로관계가 끝난 요 처분 자체가 이것이 권고사직이냐 아니면 해고냐 이걸 가지고 이제 다퉈야 되는 거예요.
네.
일단 이게 규명이 먼저 돼야겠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직원이 어떤 서면으로 존재한다면 특별하게 반증이 없는 이상,
네. 본인이 사직서를 썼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는 근로자가 내가 비록 사직원을 썼지만 이 사직원이 강요에 의한 것이다.
네.
사실상 강요에 의한 사직이다. 그래서
그럼 사직서를 쓰고 안 쓰고의 또 차이가 있는가 보죠?
사직원을 쓰면 사직원이 없다라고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볼게요.
음. 음. 음.
사직원이 존재하지 않아. 근데 사람이 나갔는데 이게 권고사직, 사직으로 나간 건지 해고로 나간 건지에 대한 입증 책임은 기본적으로 사용자한테 있어요.
음. 음.
그런데 사직원이 존재하면 입증 책임이 바뀐다고 봐야겠죠.
음. 아, 그렇죠.
근로자가 본인 자필로 쓴 게 있으면 비록 내가 본인 자필로 쓴 사직원이라는 게 존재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사용자가 나를 강요에 의해서, 기망에 의해서, 사기에 의해서 사직원을 쓰게 했던 거니까 사실상 해고에 해당된다.
네. 음, 음.
이 주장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반드시 사직원이 있을 필요는 없어요.
음.
근데 지금 말씀드렸던 이러한 분쟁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대부분의 사업장들 같은 경우는 사직원 제도를 두고 있죠. 근데 실제로 사직을 권고하고 근로자 입장에서 그것들을 굉장히 기분 나빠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면서 나갈 때 사직원을 안 써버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음. 기분 나쁘니까 그냥 안 나오면.
그러다 <laughs> 그러면 이제 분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laughs> 아, 아. 네.
옥신각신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럴 경우에 이의 제기를 한다면 대체적으로 결과는 어떻게 나옵니까?
이게 사직원이 없는 경우, 아까 얘기했지만 사직원이 있는 경우에 별로 분쟁의 어떤 게 길어지지 않지만 사직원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에는 양자의 주장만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네.
근데 이 경우에 법원이나 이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입증 책임을 사용자한테 두면서 그 당시에 녹음이나 이런 부분들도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면 퇴직을 전후로 한 그 정황이라든가 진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정황 증거들을 가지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정황 근거.
예.
예. 그럼 또 근로자 입장에서는 해고 당한 거하고 권고사직한 경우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근로기준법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권고사직은 법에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양 당사자가 그냥 합의해서 근로관계를 끝내는 거잖아요.
네. 네.
제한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해고라고 하는 어떤 근로관계가 끝나는데 그것의 법적 성격이 해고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근로기준법에 적혀져 있는 다양한 제한들이 들어오는 겁니다. 사유도 정당해야 되는 것이고 반드시 해고를 할 때는 서면으로 그 사유하고 시기들을 통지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만약에 이 사람이 진짜 엄청난 큰 비행위를 저질렀어.
네.
그래서 이건 사회적으로 봐도 상식적으로 봐도 무조건 해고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때 해고를 할 때도 만약에 서면 통지를 안 했다라고 하면 부당해고입니다.
아, 미리 그러면은 사전에.
반드시 서면 통지를 해야만 돼요.
근데 이제 뭐 근무 태만 같은 경우는 좀 의견이 엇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용주 입장에서는 근무 태만이라고 보지만 근로자 입장에서 난 열심히 일했다.
<laughs> 예.
<laughs> 성실하게, 성실하게 나름 일했다. 근데 이제 뭐 근무 태만으로 꼬투리를 잡는다면 그런 경우도 좀 있습니까?
네. 많이 있죠. 근데 중요한 건 그거예요. 근로기준법에서는 사용자는 근로자한테 정당한 이유 없이 이런 걸 하지 못한다고 돼 있잖아요.
네.
즉 입증 책임이 사용자한테 있다는 겁니다. 징계를 줬어요.
네.
정직 1개월을 줬던 아니면 해고를 줬던 어떤 처분을 했다라고 했을 때 왜 이 사람한테 이 정도의 처분을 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무엇이고 그 정도가 왜 적정한지 이거는 사용자가 입증을 해야 될 책임이 있는 겁니다.
음. 음. 아.
특히나 그 해고 잘못 알고 계신 분들 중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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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한 달치 월급을 주거나 그러니까 해고 수당인 것 같아요.
네. 음.
뭐 내지는 3개월치 위로금을 주면 그 사람을 쉽게 내보낼 수 있다.
음.
내보내도 된다.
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신 분도 많은데 전혀 아닙니다. 이건.
그러면 몇 개월치 해고수당을 받고 나가서도 해고당했다라고 하면 또 법적으로 사용주가
예. 예. 그러니까 이 근로기준법상의 해고의 제한 규정 중에 그 해고 예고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음.
만약에 이제 근로자가 고의로 사업에 막대한 지장을 초래하거나 재산상 초래, 뭐 횡령을 했다던가 아니면 어디서 그 어떤 뒷돈을 받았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회사 자재를 빼돌렸다던가 이런 식의 것들은 적용이 안 되지만 다른 일반적인 해고와 관련한 부분들을 할 때는 한 달 전에 미리 예고를 하거나 해고를 아니면 즉시 해고를 하려면 30일분치의 통상임금을 주는 해고예고 수당을 주도록 돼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러한 해고 예고 또는 해고예고 수당을 줬다라고 해서 부당한 해고가 정당한 해고가 되는 게 아니에요.
음. 아, 그건 법적으로 당연히 줘야 되는 거고, 네, 수당은.
네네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해고 관련한 부분들을 할 때는 그 해고 수당이라든가 해고 예고를 했다면 사실 돈 줄 건 없는 거예요.
네. 안 줘도 돼요? 그런 경우에는?
예, 권고사직도 마찬가지고요.
아,
권고사직을 할 때 뭐 퇴직위로금을 얼마 줘라 이런 거 법이 없습니다. 해고할 때도 해고 예고를 한 달 전에 했다면 돈 줄 건 없는 거예요, 사실은.
네. 아,
해고 예고 제도가 근로자가 갑자기 해고를 당하면 어쨌든 궁박한 처지에 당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이런 부분들 때문에 미리 한 달 전에 이직 활동을 할 수 있게 여유를 준다거나 뭐 이런 부분들을 주기 위해서 한 달 전에 미리 예고를 하거나 아니면 즉시 해고를 시키려고 하면 한 달치 정도의 월급은 줘서 그러한 그 궁박한 처지들에 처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마련하는 제도거든요.
네. 그럼 앞서서 수습기간 3개월 끝나고 해고 수당을 줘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럼 한 달 전에, 수습되기 한 달 전에 예고를 한 경우라면 해고 수당을 안 줘도 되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예고제가 중요하군요.
네.
사용자 입장에서는.
근데 사실 지금 아까 그 케이스는 3개월간의 수습 평가를 해야 되는데 두 달이 끝나는 시점에서 미리 해고를 <laughs> 예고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 수습 중에 평가는 좀 어렵고 수습 기간 3개월로 했으면 3개월 지나서 이제 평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근데 네, 그러니까 지금 해고 예고 관련한 부분에서 적용 제외, 해고 예고를 하거나 해고 수당을 주지 않아도 되는 근로자들의 이 케이스는 뭐로 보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고의로 막대한 손해를 끼친 경우 이런 거 빼고 또 하나는 계속 근로기간이 3개월 미만인 경우에요.
3개월 미만.
예. 입사한 지 3개월 정도도 안 된 사람한테 한 달 전에 미리 해고를 예고하거나 뭐 이렇게 한 달치 수당을 주는 건 좀 과하다라고 해서 좀 이 제한을 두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런데 아까 근로자 입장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나라고 제가 여쭤봤는데 해고 당하면 실업급여는 받을 수 있지만 권고사직 같은 경우는 실업급여도 못 받아요?
받습니다. 네, 네,
권고사직도? 해고의 경우에도 받고요?
네.
아, 그러니까 본인이 자발적으로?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 실업급여라고 하는 거는 사실 구직급여거든요.
그렇죠.
실업 상태에 있다고 돈 주는 건 아니고 구직 활동을 하는 돈을 주는 건데 여하튼 그 실업급여는 우리가 쉽게 자발적 이직은 실업급여 수급 대상이 아니고 그러니까 자발적 이직은 안 되고 비자발적 이직만 실업급여 수급 대상이 된다라고 알고 있잖아요.
아, 구직 활동을 하라고 주는 거니까. 네. 네. 네, 네.
또 어떻게 보면 그 해고도 사용자가 근로자한테 일방적으로 통지를 하는 거지만 권고사직도 근로자의 의사 나중에는 합치가 되는 거긴 하지만 먼저 그 사용자가 사직을 권고한 거잖아요.
네.
이 경우에는 근로자가 정말 자발적으로 이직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용자의 사정으로 인해서 사직을 권유받고 그것에 동의를 한 것이니까 이것은 비자발적 사직에 비자발적 이직에 가깝다라고 해서 실업급여 수급 사유 그 요건의 유형의 하나로 보고 있는 겁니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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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해고냐 권고사직이냐 요게 굉장히 이제 근로자 입장에서 민감하더라고요. 그 실업급여가 이제 받느냐 못 받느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여쭤봤고요. 그러면 사용주나 근로자 입장에서 사용주는 사용주대로 근로자는 근로자대로 어떤 점에 좀 유의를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드렸던 것들 중에 핵심은 그 근로관계를 끝낼 때 특히 권고사직 형태로 이제 할 때 그 양 당사자 간의 의사들이 명확하게 확인되려면 서면으로 작성해 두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음.
비록 사직원이 작성 안 됐다라고 하더라도 요즘에 뭐 녹음이나 아니면 뭐 이런 부분들이 많이 문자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근로자가 확 나갔다라고 하더라도 문자들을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처리하겠습니다.
네. 음, 음.
동의하시죠? 뭐 이런 식의 것들을 좀 남겨두시면 향후의 분쟁들을 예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해고와 관련한 부분들을 혹시라도 하게 되신다고 하면 그 사유와 절차와 방법들에 대한 제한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들은 좀 명확하게 지키셔야 된다.
음, 음.
그리고 그 5인 미만 사업장이라고 하더라도 해고해고나 해고해고 수당은 다 적용이 되거든요.
예.
해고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해고해고 수당이라든가 해고해고 제도가 있기 때문에 특히 3개월 미만 이런 좀 약간 문제가 있는 <laughs> 법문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3개월 미만의 기간에 해당되지 않으면 해고해고 수당이라든가 해고해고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않도록. 예. 음. 예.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유민 노무사 모시고 노무상담했고요. 내일 이 시간에는 국민연금관리공단 원주지사 김기애 지사장 모시고 국민연금에 대해서 상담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